유정이의 오구설명서 시작! 귀엽네.
키가 작네. 능요미.
오늘 까만색으로 염색했다.
발이 짧다.
다리민.
키가 작지만 다리가 길다.
오, 춤 좀 추네.
시끄럽다.
키가 작지만 비율이 좋다.
노래도 잘하고 랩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굉장히 파워풀하다.
키 차이 싫어?
몸이 약하다.
아, 맞아.
이걸 탐난다.
카리스마.
부정부장. 부끄럽다. 다리가 나보다 까만 것 같은데?
그림을 잘 그린다. 재주가 많다.
완벽한 일자 눈썹.
아, 땡 끝이에요. Let's get crazy! 안녕하세요, 위키미키의 유정입니다. 저는 더 심한 디스 같은 게 나올 줄 알았는데 은근 칭찬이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멤버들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위키미키 유정이 되겠습니다. 화이팅! 오구설명서 오구설명서 화이팅!
라라라라.